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허락하신 이 공동체를 감사함으로 받게 하시고 서로를 세워주고 보듬어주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는 목마릅니다. 저희 지친 몸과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상한 마음을 고쳐주시옵소서. 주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성령의 기름 부음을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저희의 모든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한 영혼 한 영혼을 귀히 여기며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갈 때 또한 오늘 밥퍼 공동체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또 서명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한 마음이 되어서 한 영혼 한 영혼 불쌍히 여기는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회복되게 하시고 이 일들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 가운데 주님 하나님의 마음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마음에 공감하는 사람이 되어서 그 공감을 통해 우리의 예배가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